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 건강검진. 자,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시작해 볼까요? 올라가겠습니다.
체성분 검사는 체수분량, 단백질, 무기질, 체지방을 분석해서 몸의 상태를 파악하는 검사입니다. 동맥경화 검사는 혈관의 탄력도가 줄어드는 것을 조기에 진단하여 뇌졸중, 뇌출혈, 심근경색의 가능성을 미리 예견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심전도 검사는 협심증, 심근경색, 부정맥과 고혈압, 선천성 심장질환을 진단하는 데 유용한 검사입니다. 안압 검사는 눈 내부의 압력을 나타내어 녹내장을 예방하기 위한 검사입니다. 안저 검사는 망막염과 시신경염을 진단하기 위해 필요한 검사입니다. 스트레스 검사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활동성, 균형 정도를 살펴보고 스트레스 지수와 피로도를 알아보실 수 있는 검사입니다. 폐기능 검사는 들이마시고 내쉬는 공기의 양과 속도를 측정하여 폐의 기능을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는 간장, 심혈관 질환, 혈당, 신장 질환 등 초기 진단에 도움을 주며 특히 종양표지자 검사는 암세포가 만드는 물질을 측정하여 간암, 대장암, 췌장암, 난소암, 전립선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골밀도 검사는 골밀도 감소와 골다공증을 알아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초음파 검사는 간암, 췌장암, 신장암, 전립선 비대증, 갑상선 질환, 경동맥 협착, 방광 결석 같은 질환을 초음파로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씨티 검사는 폐암, 척추, 경추질환, 디스크, 내장지방 등을 조기 발견하기 위한 검사입니다. 엠알아이 검사는 뇌졸중, 뇌혈관 질환, 치매 등 각종 뇌질환과 디스크, 척추질환, 각종 근골격계 질환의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엠알에이 검사는 뇌혈관의 기형과 뇌졸중의 원인이 되는 뇌혈관 협착과 뇌동맥류를 손쉽게 진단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위내시경 검사는 위암, 소화성 궤양, 헬리코박터균 감염 등을 조기 발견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특히 위암은 우리나라 암 발생률 일 위로 위내시경을 통해 조기 발견이 가능하며 조기 발견된 경우 내시경적 치료 또는 수술적 치료로 완치가 가능한 암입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는 용종이나 궤양, 대장암의 조기 진단 및 예방을 위하여 가장 효과적인 검사입니다. 최근 발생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므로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오십 세 이상이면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가 필요합니다. 검진 결과를 듣는 건 늘 떨리네요. 의사 선생님께서 종합검진 결과와 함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자기관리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건강에 대한 인식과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죠. 질병의 예방과 조기 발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나를 위한 건강한 투자, 남천병원에서 시작하세요.